자, 이제 십오 강 문제 일 번 문제. y는 오 곱하기 sin x 플러스 일의 최대값을 구하래. 아, 나 안다니까. 뭘 알지? 오 sin x 그래프. 오 sin x는요, 범위가 안 주어졌기 때문에 가장 클 때가 오겠죠. 원래는 sin x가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인데 거기다 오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크겠지. 이렇게. 여기다 일 더해주란 이야기야. 오 sin x 플러스 일은 육보다는 더 작거나 같고 뭐보다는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겠지. 최대값 얼마니? 아, 육이잖아, 육. 끝났어, 이거. 이, 이거라니까. 뭐 어렵니? 아니, 충분히 할 수 있잖아. 두 번째, 그래서 기본 개념들만 제대로 알고만 있으면 아유, 쉽게 돼요. 그 다음에 이 문제도 한번 봐보죠. 이 문제 뭐라고 했어? y는 삼 sin 이엑스 마이너스 사. 요놈의 그래프는 y는 삼 sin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켜주면 된대요. 그래? 그럼 볼까? 이렇게 하라는 얘기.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면 돼. y는 누구를? 삼 sin 이엑스, 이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만 이동시켜주래. 그럼 어떻게 되니, 얘가? 이 x자리에 x 마이너스 k만 대입하면 된다니까. 삼 곱하기 사, 아이고, y는 쓰고요. 음. 자, 이렇게 되겠네. y는 삼 곱하기 sin 이 곱하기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k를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얘 전개시켜주면 삼 곱하기 sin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나온다니까요. 이렇게. 얘랑 얘랑 같다니까, 얘랑. 그러면 얼마야? 이케이가 얼마나 같으면 되지? 사랑 같으면 되잖아, 사랑. k는 얼마입니까? 그렇죠. k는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와, 또 여기서도 평행이동 나왔네. 평행이동 모르면 안 되겠지? 예, 이, 지금쯤 이 정도 되면 평행이동 잘 모르는 사람들 가서 봐야 되지 않겠니? 당연히 보세요. 봐가지고 몇, 그건 몇 개만 알면 되잖아. 어? 어려운 거 아니란 말이야. 야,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한번 가봅시다. 삼 번. 삼 번. y는 a 곱하기, 아, a 곱하기 sin 이분, 이비, 이비분의 파이 곱하기 x. 와우. 요놈의 최대값은 이고요. 그 다음에 주기는 이랍니다. 주기도. 이때 에이비 값을 구하라 했어. 그러면 이거 우리 이거 했잖아. y는 a 곱하기 sin bx. 요놈의 최대값 얼마지? 최대값. 최대값. 절대값 a라니까. sin bx는 지가 아무리 커봐도 일이야. 거기다 a를 곱해놨으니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여기서는 양수라 했으니까 그냥 a가 나오겠지. 주기는 어떻게 돼? 주기. 주기. 그냥 요 x 앞에 있는 이 값으로 뭘 나눠주면 이 파이를 저놈으로만 나누면 돼. 절대값 b로만. 이렇게. 이러면 끝난다니까. 근데 뭘 물어봤어? 뭐 이걸 물어봤잖아. y는 a 곱하기 sin 이비 파이 x 예. 얘의 최대값. 최대값을 찾으라 했으니까 최대값은 내가 최대값 M이라 한다 합시다. M은 얼마라고? 이라고. 이는 절대값 A랑 같잖아. 근데 A가 양수라 했으니까 그냥 A겠지 뭐. A는 이 나왔네. 그럼 주기는 어떻게 되는데? 주기는. 주기는 이렇게 된다니까. 이 파이를 뭘로 나누면 돼? 요 X 앞에 있는 이분, 이비분의 이 파이로 나누면 돼. 이렇게. 오, 죄송합니다. 파이입니다. 이비분의 파이. 이렇게 나눠주면 이거는 분모가, 분자가 이거니까 자, 파이분의 얼마? 사비 파이. 약분시키니까 사비만 남았잖아. 얘가 얼마라고? 얘가 이라니까. 이. B는 얼마니? B는 이분의 일 나왔잖아. 이렇게. 따라서 A 플러스 B 값 보라 했으니까 더하니까 얼마? 이분의 오 나오잖아. 답은 이분의 오야. 할만하지요? 쉬워요. 그래프만 잘 그려주면 돼요.